마지막으로 레이팅이 가장 높습니다. 오 등급에서 꽉 찬 레이팅 삼십오로 출전한 오 번 내길의 여정이 마지막으로 출발대 들어섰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삼 경주 출발합니다. 국산 오 등급의 천이백 미터 경주 전체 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그중 안쪽에서 사 번 송암스카이가 선행을 노립니다. 바깥쪽으로 오 번 내길의 여정, 안쪽에서는 일 번 이클립스 럭키와 이 번 예스 엔젤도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뒤쪽에 따라붙습니다. 외곽에서는 칠 번 제라퀸도 치고 나오면서 삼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송암스카이, 바깥쪽으로 오 번 내길의 여정 두 마리의 격차, 목차까지 좁혀져 있고 여기에 바짝 따라붙는 칠 번 제라퀸, 이 세 마리의 접전 속에 삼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이마신 뒤에서 육 번 금성여제와 안쪽에 일 번 이클립스 럭키, 바깥쪽으로는 팔 번 서전트 라이트가 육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하위권에는 이 번 예스 엔젤과 삼 번 매니샤크가 뒤쫓습니다. 사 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송암스카이 계속해서 김옥성 기수와 함께 근소한 우세를 지켜가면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직선주로 바깥쪽 치고 나오는 칠 번 제라퀸, 안쪽에서는 오 번 내길의 여정과 일 번 이클립스 럭키도 추입해 나옵니다만 아직까지 선두 여유있게 지키고 있는 사 번 송암스카이입니다. 격차 벌리기 시작하는 사 번 송암스카이, 여기에 외곽에서 추입하는 삼 번 매니샤크가 바깥쪽에서 이 위권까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지키는 사 번 송암스카이와 바깥쪽으로 삼 번 매니샤크가 조금씩 좁혀봅니다. 사 번 송암스카이 단독 선두, 단독 이 위로 삼 번 매니샤크, 여기에 오 번 내길의 여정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사 번 송암스카이 스마일 자키 김옥성 기수와 함께 초반 선행을 종반까지 여유있게 지켰습니다. 불량주로에서 치러지고 있는 토요경마, 이번 경주 역시 초반 선행에 나섰던 사 번 송암스카이가 마지막까지 여유있게 선두를 지켰습니다. 바깥쪽에서 치고 나왔던 삼 번 매니샤크 유일한 오세마였습니다. 여기에 오 번 내길의 여정이 삼 위, 사 위는 칠 번 제라퀸, 오 위는 팔 번